아 맞아, 님들 이, 이 유튜브 채널 개쩌는데 여기 한번 보여줄게. 여기. 아니 여기가 영상이 개쩌는 게 아니야, 썸네일이 개쩔어. 님들 여기 보여줄게요 이거. 아니 진짜 대단한 사람임 이거. 여기 그 데이즈 하는 그 채널이거든요. 야 썸네일 봐 씨발 미친놈이라니까 이 새끼? 이 새끼 미친 새끼예요 그냥. 아니 썸네일이 씨발 어디 게이포 <laughs> 씨발 씨발 미친 새끼야 얘. 이거 <laughs> 다 데이즈 영상이거든요 대부분. 대부분 데이즈 영상인데 썸네일 <laughs> 존나 웃겨 씨발. 아니 존나 웃겨. 아니 이게 무엇보다 입에 뭐 물고 있는 게 존나 웃겨요. 보면은 야, 이거 확대 안 되냐 이거? 어, 확대된다 확대된다 야, 확대된다. 씨발 이거 보여줄게 이거 이거 이거. 아. <laughs> 아니 이 사람 진짜 천재임 천재. 이거 입에 뭐 물고 있는 거 씨발. 씨발 진짜. 아. 썸네일이 고를 타선이 없어 씨발. 아니 미친놈이에요 이 새끼 진짜. 진짜 진짜 미친 새끼 이거. 아니 슈루탄 입에 물고 있는 거 있는데 존나 웃긴데 그게. <laughs> 슈루탄 여기 있다. <laughs> 슈루탄 입에 물고 있는 거. 아 존나 웃겨 씨발. 아니 <laughs> 아니 입에 뭐 물고 있는 게 존나 웃김 씨발. 피싱 이지랄하고 있네. <laughs> 이거 진짜 다 게이 포르노에서 짤 그 찍어가지고 자기가 합성하는 거거든요. 이천이십일에서 일은 왜 물고 있는 건데? <laughs> 아니 이제 가릴 거야. <laughs> 아 님들 이거 봤음? 이거 몰라? 씨발 러블리 로코 모르냐고. 맞아, 그 이번에 뭐 모바일 게임인가? 뭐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 무슨 턴제인데 패닉한다고 되게 시대를 앞서간 게임이라고 막 그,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 아니 뭐 되게 신박하게 잘 만들었다고 막, 막, 막 엄청 극찬하던데 막. 근데 나 그거 보면서 아니 저거 씨발 어? 저거보다 마그나 카르타 진옥의 성은이 훨씬 잘 만들었다. <laughs> 아이 또 모르는 거 봐 또 씨발 어? 말해도 몰라. 아이 진짜, 진짜. 아휴 진짜 이걸 몰라. 이거 몰라요? 와 마그나 카르타를 몰라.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게 오프닝 영상이에요. 오프닝 영상. 기억할 수 없지만 낯설지. <laughs> 이게 튜토리얼, 튜토리얼. 이 저 보면은 왼쪽 상단에 저렇게 속성이 있어요. 속성. 음. 그 속성이 있고 그 오른쪽 위엔 저거는 이제 enemy랑 플레이어 이 행동바가 있어. 천재인데 저런 식으로 행동바 천재인데 잘 봐봐. 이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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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이거 박자 맞춰서 눌러야 돼요. <laughs> 그래야 기술이 나가. 그래야 기술이 나가. 어, 그래야 기술이 나가요. 어, 저스트 눌러, 눌러야 돼요. 아니, 갓겜이잖아. 어, 맞아요. 파타봉이라고 생각하면 돼. 파타봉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저거는 쉬워. 저 기술 하나 넣는 거 쉽거든? 근데 저게, 그, 그, 인게임, 그, 오이라고 있어요. 오이 기술 쓰는 게 있는데, 자, 이렇게 딱 쓰잖아? 저거 하나의 공파검 시동기를 써. 그러면은, 존나 나와요. <laughs> 이렇게 나와. <laughs> 이거를 다 눌러야 발동이 돼요.
방심하다간 다 하고 말 거다. 풍월류 공파검!
더빙도 돼 있다고, 이렇게. 예, 풍월류 공파검, 이제. <laughs> 씨발, 어? 그럼 마그나카르타 진홍의 성우는 시대를 앞서간 그 갓겜이지. 몇 년 전에 나왔는데. 얼마, 언제 나왔냐? 잠깐만, 이거 몇 년 전 게임이야? 이천사! <laughs> 야, 이십 년 전 게임이야, 씨발. 아, 이제 라프텔 결제나 할까? 아, 카논 다시 보고 싶은데. 있겠지? 설마 카논이 없겠어? 없어! 씨발! <laughs> 아니, 아니지. 카논이 없는 거지. 카논 리메이크는 있지? 없어? 어, 없어. 아니, 아니, 씨발. 카논이 왜 없어? 아니에요. 그건 클라나드예요. 그거는. 그건 클라나드고, 카논은 다른 거예요. 귀여워라. 나루코양은 왜 봐, 이 씨발. 카논 클라나드예요? 카논, 에어가 먼저 나왔고요. 그 다음 카논이 나왔고요. 그 다음 클라나드가 나왔어요. 에어는 여름을 주제로 이제 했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냥 쉽게 생각하면 에어는 여름, 카논은 겨울, 클라나드는 사계절 다 돌아가지 않냐? 어. 근데 저는 이제 카논을 제일 좋아했어요. 우시오가 누구였지? 우시오가 누구요? 우시오가 누구지? 클라나드 아니에요, 얘는? 왜 클라나드 얘기를 해? 난 카논 얘기하고 있잖아. 씨발 클라나드 안 쳐줘 나는. 어? 난 클라나드 안 쳐줘. 카논 얘기해. <laughs> 어, 씨발. 건그레이브만 보세요. 건그레이브. <laughs> 그거 봤다고요? 어, 진짜 건그레이브 봤어요? 건그레이브 봤다고요? 본 거 같으면 뭐야? 주인공 이름 뭐야? 말해봐. <laughs> 주인공 이름 말해봐. 사진 보면 아?
그건 본 게 아니야. 그건 본 게 아니야. 이름이 바로 나와야지. 브랜든 히트. 어? 이런 거 딱 나와야지. 해리 맥돌 이런 거 바로 나와야지. 발라드 버드리, 보브 파운드 맥스 뭐 이런 거 주, 어, 등장인물들, 어, 푸가시라 분지 막, 어, 씨발 다 바로 막 다, 다 나와야지. 베어 워큰 막 이런 거 나오고, 어? 주연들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요새 참 슬프다. 온라인 게임도 내가 옛날에 하던 것들은 다 망해가지고 할 수도 없고, 옛날에 봤던 애니들도 씨발 라프텔에도 없어서 못 봐. 카우보이 비밥은 너무 빨아대서 그래요. <laughs> 솔직히 씨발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잖아. <laughs> 씨발 기억하는 거 뱅밖에 없으면서 이 씨발. <laughs> 솔직히 좋아하는 애니가 뭐예요? 어, 저 카우보이 비밥이에요 이러고 얘기하는 사람 중에 비밥 내용 다 기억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laughs> 그냥 단순히 비밥을 좋아한다고 에반게리온을 좋아한다고 하면 어, 적당히 인싸 같으면서 뭔가 지적으로 보이니까 그래서 씨발 그냥 비밥 좋아해요, 에반게리온 좋아해요 그러는 것 뿐이에요. 내 생각엔 그래. 내용도 모르면서 씨발 무슨 내용인지 기억하는 거 씨발 뱅밖에 없잖아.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 뭐예요? 뱅 하는 거예요. 참 비겁합니다 사람들. 자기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을 물었을 때 적당한 대답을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 나 차라리 씨발 좋아하는 애니 뭐예요? 만화 뭐 좋아해요? 하면 트라이건 이러면 내가 이해를 하겠어. <laughs>